시크 올림픽 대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순서대로 모든 도어즈의 시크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심사위원인 제가 점수를 매기고요. 여러분들도 댓글로 점수를 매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갑자기 시작된 경찰과 도둑. 그거 아십니까, 시크님? 제 강력은 오백육십입니다. 저를 잡아보시죠. 자, 이렇게 파란색 이펙트가 뜨는 곳에 C 버튼을 눌러가시면 됩니다. 그럼 C 버튼을 누르고 C 버튼을 또 눌러서 이렇게 앉아서 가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방을 나오면 이지선다가 있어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하는데 이번엔 정면이네요. 그냥 정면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이거 다 랜덤이에요. 외우실 필요 없어요. 그냥 손이 가는 대로, 눈이 먼저 보인 대로. 자, 이 손에 닿으면 즉사입니다. 저 검은 선에 절대 닿지 마세요. 불보다 더 위험한 거예요, 저건. 자, 이렇게 시크가 오는 거를 구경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레드선. 이 친구는 왜 옆으로 달리나요? 부드러운 그래픽과 안정적인 달리기입니다. 무난하지만 뻔하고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십 점 만점에 육 점 드리겠습니다. 온다, 온다. <laughs> 어떻게 변했을까, 시크. 시크 팔이 고추장 묻었는데? 팔다리 고추장 묻었어. 그리고 눈가리에 초점이 없다. 이거 원래 아는 그 시, 그건데? 잠깐만. 이제 이렇게 파란색 빛나는 곳으로 가면 되겠지 뭐. 이렇게 시크 왼쪽 여기다. 아, 이렇게 밟고 삼십오. 음악이 안 나와. C. 시크는 하드 모드 돼도 더럽게 쉽구나. 삼십칠. <laughs> 가보자 가보자. 개꿀 시크 가보자. 뭐야, 오십 층인데 여기? 피규어 오십 층이잖아 도어즈. 뭐야, 개신기해. 이렇게 그냥 쭉 가면 되는 건가요? 쭉쭉! 야, 제프 상점이야. 아, 구경 더 하고 싶은데 이거 시크 오니까 이거 못 가겠네 이거. 이렇게 뒤돌아오면서 가볼까? 온다 온다 온다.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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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시크 다리는 백만 불짜리 다리. 잠깐만, 이거 나 이미 한 대를 맞았나 본데? 피가, 피가 없어, 피가. <laughs> 이렇게 발판 밟고 일로 가면 되겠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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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실수 한 번 하면 뒤진다. 아, 여기 못 들어가. 여기로 가야 될 듯? 이 층 올라가서, 잠깐만, 여긴가? 여기로 가는 거 맞아? 아, 잠깐만, 이상한 방이야 여기. 불 닿으면 뒤질 것 같은데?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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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온실방이다. 야, 근데 이 정도 됐으면, 어? 여기 거기잖아. 룸집 거기잖아. 야, 방 그냥 다 갖다 놨네 여기. 얼씨구. 야, 근데 이 정도 거리 벌어졌으면 시크가 나 못 잡겠다 이거. 뭐야, 이상한 복도. 아씨, 뭐냐? 어! 뭔 소리야? 어, 지금 개놀라네? <laughs> 애 떨어질 뻔했잖아. 응, 안 맞아. 거의 다 온 거 같지 않아? 이거? 후!
아니, 시크가 못 잡아, 나를. 이 압도적인 스피드. 뭐야, 삼십팔. 너! 이렇게 하면 clear. Escape from 시크. Can you escape from 시크? 자, 다양한 맵이 많은 것이 장점이지만 버그가 많다는 것이 또 아쉬운데요. 하지만 하드모드 시크가 한국의 전통 음식인 김치를 만들었다는 장면이 발견되어 많은 한국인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예술 점수 팔 점, 국뽕 점수 십 점, 총 십팔 점 드립니다. 어, 뭐야, 죽는 소리 났어. 여기서 시크가 났죠, 방금. 뭐야, 뭔 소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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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왜 점프가 되냐, 여기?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점프, 점프, 점프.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정면? 오른쪽. 오! 떨어지면 안 되겠죠, 점프. 와, 씨발! 어? 뭐야? <laughs> 아유, 씨. 아니, 뭐 저런 전응아가 다 있냐? 아, 아, 뭐하냐? 뭐야? 뭔 방이야? 어? 안 움직여. 아, 아, run, run, ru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어, 뭐, 올라가, 올라가. 아, 여기 점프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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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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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야, 이런 도어즈는 처음이야. 어, 됐다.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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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뭐야, 아, 뭐, 여기 문이 아니었다? 지금 점프. 어디야? 왼쪽이야. 여기, 여기. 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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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탈출입니까? 초콜릿을 닮은 각진 아바타가 특징입니다. 옆집 모 게임과 흡사해서 저작권 문제로 점수가 깎였습니다. <laughs> 제 점수는 칠 점 드립니다. 어, 근데 이속, 기본 이속이 좀 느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시크인가? 야, 시크인데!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만요, 시크님. 아, 아니, 뭘 그렇게 부자연스럽게 걸으세요? 어, 클리어다. 오! 안녕하세요. 왜 그렇게 서 있으세요? 뭐야, 불만 있어요?
야, 이 새끼야! 나 나이 예순 살인데 너 그 버르장 머리 없이 뭐 하는 거야?
아이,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또, 저, 목숨이 중요하잖아요. 살, 살 사람은 살아야죠.
야, 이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새끼야. 내가 네 나이 땐
아, 뭐라는 거야, 할아버지. 아, 네. 이거 시크한테 다가가면 어떻게 될까요?
아, 고민하지 말고 와봐.
갈까요? 아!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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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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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오늘 나온 시크 중에 디자인이 가장 못생겨 생겼네요. 아바타 점수는 십 점 만점입니다. 허나 이 게임 스토리가 개판이라 마이너스 구 점 깎겠습니다. 야, <laughs> 그래, 시크 로비 복도까지 얼마나 이제 잘 될지 여기서 구경 한번 해볼까요? 우와! <laughs> 나온다, 시크 나온다, 시크 나온다, 시크 나온다. 와, 야, 노래 리믹스야. 와, 시크 노래 리믹스인데 개 좋아, 노래. 미친 거 아니야? 어, 노래 너무 좋은데? 오! 됐다. 클리어? 아, 클리어가 아니야! 자, 이게 아니고 십오 번 방. 자, 여기 파란색으로 빛나는 곳만 들어갑시다. 왼쪽. 쫓아오고 있나? 쫓아오고 있겠지? 뒤돌아보지 맙시다. 뒤돌면 안 돼. 뒤돌면 죽는다. 뒤돌면 죽는다. 뒤돌면 죽어요. 아니, 악수 안 해요, 저. 아니, 저 손 안 씻었어요. 십팔 번 방 클리어. 하면은 문이 쾅. 우리 끈질긴 악연을 끝낼 때가 왔다, 시크야. 난 시크 이 노래 너무 좋더라. 가자. 점프. 점프. 공교롭게도 시크님, 저는 점프가 된다고요. 나 점프되는 플레이어야 이제. 이거 그냥 점프해서 가야지. 어, 그래 그래. 왜 문이 안 열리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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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시크님 꽤 느려요 여기서는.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 어, 손이 방금 늦게 나와가지고 뒤질 뻔했네? 그렇지, 끝. 느려 느려 느려. 시크님 느려. 문 쾅쾅쾅 치겠지. 근데 안 돼, 시크님. 어? <laughs> 아니, 이쪽 세계의 시크는 약간 스파이더맨인가봐요. 다른 도어즈 짭툰 게임과 별 다를 거 없는 디자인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노래가 마음에 들어 선정했습니다. 게임 점수 일 점, 노래 점수 팔 점, 총 구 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결과 최종 일 등을 소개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총 십팔 점을 얻은 하드모드 시크. 뭐야, 어디 갔어?
시크 방금 김장하러 갔다는데요?